자, 진도 조금 나가는 거 봐봐. 구십팔 면에 내가 민사소송 규칙 그 박스를 설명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소가가 이억을 기준으로 올 봄부터 단독 사건과 합의 사건이 상향 조정을 되면서 이억이 되는데, 그렇더라도 일억과 이억 사이에 고액의 이 고액의 단독 사건이 지금 처리가 엇갈려가지고, 단독 사건은 원래 일 심에서만 있는 거고 이제 이 심은 재판부 구성이 다 합의처럼 구성이 되는데, 요건 지방법원 항소부라는 합의체가 다루어지고, 합의 사건의 이 심은 고등법원이 다루어지고 관할하고, 그 다음에 상고심은 대법원이 다루는데, 저때 심결 취소 소송은 이제 민사소송은 아닌데, 심결 취소 소송은 일 심이 특허심판원이고, 이건 뭐 이 소송 목적과는 관계없는데 그냥 말한 김에 해줄게. 이건 고등법원급의 특허법원이 관할하고, 대법원 역시 이거 상고 대법원으로 가는데, 이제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근데 변호사대리 원칙도 이제 예외로서, 변호사대리 원칙의 예외로서 단독 사건에 있어서 친족관계라든지 법인 같은 경우에 그 업무 담당자가 예외적으로 대리를 할 수 있도록 변호사대리 원칙의 예외가 돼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단독 사건에 있어서 형제 뭐 이런 관계에 있을 때 할 수 있는데, 또는 회사의 그 업무 담당 직원이 할 수 있는데, 이게 항소가 되면 해서 병원 업무가가 오천만 원 뭔가 그 진료비 못 받은 거, 그 예를 들었지. 요로 와버리면 이게 합의부가 되니까 지방법원 항소부를 해도 합의부니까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예외적인 대리를 못한다. 그래서 상업지배인으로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장탈하는 뭐 이런 게 문제가 되기도 한다. 그 부분 이해할 수 있었어? 이게 항소가 되면 그 예외가 이제 무너지는 거야. 왜? 합의부가 되니까. 단독 사건에 한해서니까. 그치? 그 다음에 요 고액의 경우는 기존에는 합의 사건이었는데 이억으로 증액되면서 물가 수준 때문에 단독 사건으로는 되어 있지만, 그렇더라도 고액의 부분의 지금 처리는 실질적으로는 기존의 합의부 사건처럼 여긴다. 형식적으로는 지금 증액돼가지고 이억까지가 단독 사건이지만 일억부터 이억 사이의 그 부분은 고액의 단독 사건은 이심도 어디로 간다?
고등법원으로 간다. 그제? 이심도 고등법원으로 가니까 지금 변호사 대리의 원칙의 예외를 인정하는 그 부분 써도 그런 어떤 절충적이랄까 한계적인 처리가 된다. 즉 무슨 말이냐? 일억 오천만 원짜리 대여금 청구 사건을 그럼 형제가 해줄 수 있겠느냐? 오천만 원짜리 대여금 사건을 형 동생 간에 해줄 수 있겠느냐? 대리가 변호사가 아닐 때 전제로 일억 오천만 원짜리를 해줄 수 있겠느냐? 이억 오천만 원짜리를 해줄 수 있겠느냐에 대해서 지금 봐봐. 오천만 원짜리는 단독 사건이니까 일단 일정한 친족관계라면 예외로 대리가 가능하다. 이억 오천만 원짜리 대여금 사건은 이억을 넘으면서 합의부 사건이니까 안 된다. 예외가 인정될 수 없다. 그럼 일억 오천은 단독 사건의 지금 범주이지만 거기서 약간의 혼전이 있으니까 어떤 식으로 지금 그 혼전이 된다 안 된다라고 나가 있을 거야.
안 된다.
안 된다. 맞지? 자, 자신 있게 말해. 지금 내가 트릭 쓰지는 않아. 그냥 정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어? 어. 이해됐어? 지금 일억에서 이억 사이는 지금 단독 사건이긴 하지만 고액의 그 단독 사건은 종전에 작년까지 그게 합의부 사건으로서 예외가 인정되지 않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 과도기적이랄까 어떤 그 금액적으로 인상되는 그 한계치에서의 그 변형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제? 되겠지? 그러니까 그 박스 처리도 그런 지금 이야기 속에서 숫자를 조정한다든지 하면 될 거야. 지금 문제는 그럼 심결취소 이 사건은 변리사에게 대리권이 인정되고 있지. 변리사한테 대리권이 인정되고 있어. 어, 이거 저부터 질문 나오는데 여기서도 다, 다 당연히 대리권이 인정되고 있는 거야. 대법원에서도 특이하게 변리사가 심결취소 사건은 변리사가 대리권이 인정되고 있는 거야. 그 자체의 심결취소 사건은 대법원의 상고 사건도 변리사가 대리를 할 수 있어. 지금 문제는 뭐, 뭐 때문에 지금 막 거기서 서로 싸움이 났다고 그랬어? 특허 침해로 인한 민사사건에도 변리사한테 대리권을 달라. 요 부분서 지금 옥신각신 하고 있는 거지. 되겠지? 심결 취소소 자체는 지금 특허법과 변리사법에 의해서 대리, 변리사가 변호사 외, 예외, 대리 원칙의 예외로서 대리권이 인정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특허 심판원, 특허법원, 대법원의 그 특허 심결 취소 사건의 루트에서는 변리사한테 대리권이 지금 인제, 아, 여전히 뭐 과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문제되는 건 아니야. 그 부분은. 근데 법조계 지금 변리사한테 그 부분 말고 침해 민사사건에 대리권을 달라라고 해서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그제? 되겠지? 여기까지 정리됐어 지금? 어, 뭐 박스 속 다시 이해됐지?
최근에, 최근에 뉴스를 잘 보면 인천 이제 인천의 뭐 지역구라든지 이런 정치적으로 그쪽에 배경을 하는 사람이 인천에, 아, 인천지방법원에다가 서울고등법원에 원외재판소를 만들어 달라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인천지방법원에 서울고등법원에 원외재판소를 만들어 달라. 뉴스를 검색하다 보면 왜 그러냐면 예컨대 강화도에서 어떤 민사사건이 났어. 그러면 그게 단독 사건의 부분이라면 어디로 항소심이 오냐면 인천지방법원 항소부로 와. 근데 그게 합의사건이면 어디로 와야 돼? 서울고등법원으로 와야 돼. 그럼 인천에서 서울 오는 건 괜찮은데 인천에서 또 어디 배 타고 가는 어디 무슨 분쟁이 해필이면 합의사건의 규모의 분쟁이었는데 이심이 어디로 와야 되냐면 배 타고 와서 와야 돼. 여간 불편한 게 아니다. 그래서 인천의 서울고등법원의 원외재판부, 그러니까 파출소 비슷하게 파출소 비슷하게 한 파트 하기 재판부를 서울고등법원의 파출소 비슷한 파출, 파출, 파출소 비슷한 파트를 하나 만들어 달라. 그러면 서울고등법 물리적인 지역인 서울에 오지 않고 인천지방법원의 어떤 메토법정에서 이 파출소 법원에, 어, 서울고등법원의 파출소, 아니, 그러니까 파출소랄까 어떤 이 원외재판부라는 거기서 다룰 수 있게 해달라. 그럼 그런 고등법원의 원외재판부가 지금 어디 어디는 있냐면 예컨대 제주도 사람이 만약 합의부 사건이면 어디로 와야 돼? 고등법원은 광주밖에 없어. 어, 그, 그 거기를 관할한. 그러니까 나와야 되니까 힘드니까 제주도에는 광주 고등법원의 원외재판소가 있는 거야. 지금. 그치? 그 다음에 전라북도 어디서 합의부 사건이야? 항소하려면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역시 광주로 가야 돼. 전라북도는 고등법원급의 광주 관할이고 자체로는 없어. 그러니까 어디 하나 지금 있겠어? 전주지방법원에 광주고등법원 원외재판소가 하나 있는 거야. 그럼 경상도도 그런 식으로 한번 하나 만들어봐. 원외재판소 하나 만들어봐. 경상도에. 원래는 부산고등법원밖에 없는데 창원에 부산고등법원 원외재판소가 있어. 인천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창원이나 이런 것도 우리가 규모가 훨씬 큰데, 어? 지금 네 논리대로 뭐 우리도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인천에 그 서울고등법원 원외재판부를 만들어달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디에 또 하나 있을 것 같아. 강원도, 강원도 하나 만들어봐. 어? 아, 강릉에서 막 합의부 사건이 벌어졌어. 그래가지고 고등, 고등. 강릉 얘기하면 또 거기 좀 더 복잡해. 일단 춘천을 지금 얘기하려고 했는데 어디 강원도 어디서 합의 사건으로 항소심까지 가게 생겼어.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서울로 와야 돼. 원래는 서울고등법원. 그렇잖아. 춘천 강원도 이쪽에는 없단 말이야, 고등법원급이. 그러니까 춘천지방법원에 서울고등법원에 원외재판소가 있는 거지. 그죠? 근데 또 같은 강원도 내에서는 조금 더 복잡해. 거기는 왜냐면 이 강원도 자체가 서울 오는 건 힘든데 또 강원도 내에서는 또 더 뭐가 하나 있냐면 이 태백산맥 때문에 이쪽하고 또 이게 또 힘들어요. 어? 지금 고등법원급을 생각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강릉, 아까 내가 강릉 하려다 말 안 했는데 강릉은 일단 지금 서울 오느냐는 뭐 더, 더 힘들고 춘천 가기도 힘든 거야. 강릉에서는 또 이 태백산맥을 넘어야 되니까. 그럼 거기서는 이제 지금 큰 가닥에서 말고 강릉에 뭐가 있겠니? 좀, 조금 이제 사고를 확장시켜봐. 지금 이 얘기. 지금 이제 고등법원급이 아니라 강릉 사람이 고등법원이 아니라 하, 합의부가 아니라 단독 사건일 때는 어떻게 되겠니? 강릉은 지방법원이 아니라 지방법원 지원이야, 지원. 거기에 단독 사건은 고등법원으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서울 안 오는 건 아니, 아니라고 쳐도 어디는 가야 돼? 춘천으로 가야 돼. 춘천으로. 지방법원. 강릉은 그러니까 춘천지방법원의 지원이야, 지원. 또 거기서 또 새끼 나간 거야. 근데 거기서 올라가야 돼. 춘천지방법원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지금 얘기의 흐름상 태백산맥 안 넘으려면. 그러니까 거기는 좀 특별해서 그 부분까지도 또 그래, 거기는. 그러니까 고등법원급의 문제 이전에 또 그 영동과 영서의 문제가 있어, 거기는 또. 태백산맥 때문에. 어, 어떤 건지 알겠지? 지금 말하려는 건 이제 고등법원급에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강릉이 나오는 바람에 그랬는데, 그건 일단 그 밑에 단계에서도 또 그런 게 하나 있는데, 그래서 지방법원 지원에도 강릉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그런 건 강릉의 특수한, 강원도의 특수한 경우고, 일반론적으로 이제 큰 구역에서 고등법원이 서울, 대전, 아까 충청도 같은 경우도 이제 충청북도는 청주에 있을까 없을까? 청주는. 청주도 그런 논리로 하면 대전 고등법원 원외 재판부 어, 있어? 그러면 대부분, 대부분 도 단위로는 다 구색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도, 그, 지금 수원은, 수원은 없어. 수원은 서울고등법원 원외재판소가 없어. 없는데, 아, 청주는 있어, 확실히? 응. 있어? 어, 그럼 청주는 대전 고등법원 원외재판소가 있고, 전주에 있고, 창원에 있고, 제주에 있고, <clears throat> 춘천에 있고, 뭐 그런 정도. 어떤 지금 심급관할 지금까지 이렇게 크게 구도에서 이해해봐. 그 다음에 변호사 대리 원칙이 어디서 지금 예외가 작동되고 있고 거기까지 됐죠? 되겠어요? 여기까지 복습적인 차원에서 얘기했는데 질문. 여기까지. 여기까지.